오자마자 요리하는. 이분은 방금 제주도에 갔다가 공항에서 저희 집으로 바로 오셨습니다. <laughs> 저를, 저를 아주 좋아하는.
맞나? 너무 적어 보이냐?
다 해도 되지 않을까?
아니야, 언니 팔 인분 써있는데?
아, 그래?
<laughs> 뿔 동안 언니 만지겠습니다. 이야, 살쪘어. 뚱뚱해. <laughs> 귀여워.
양말.
<laughs> 정말.
어, 내, 내 거 사면서 샀어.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귀엽다.
많을수록 맛있는 거 아니야?
맞아.
와, 타투가 많으시네요.
가짜입니다. <laughs>
이건 뭐예요? 양배추예요?
여우입니다.
에?
<laughs> 녹색 여우요.
이건 시금치예요?
이건 뭐 그렇습니다. 미역 반만 해도 많다.
맛있겠어요. 나 엄마 말고 나에게 미역국 끓여주는 사람 처음이야. <laughs> 누가 있었나? 어, 있었으면 미안. <laughs> 만약 있었다면은 그 사람에게 미안. <laughs>
다시는 얻어먹지 못하겠다.
됐다.
참기름.
아주 야무지네요.
감사합니다.
아유, 시집 가도 되겠어요?
차은우 씨 기다리고 있어요.
응. 이상형이야?
어.
왜? 어, 뭘?
김범이 뜨는 쇼츠를 봤어.
혹시 그거 아니야?
어, 맞아.
그 뽀뽀 뽀뽀하면 안 돼. 그러니까 안 해 하는 거?
어.
그거 보고 반했구나.
그거 보고 다 봤어.
너 뽀뽀하면 안 돼. 너 뽀뽀하면 안 돼.
근데 너무 지금은 어른이야.
아, 그때 그 시절이 좋아?
응. <laughs>
그런 사람 찾으면 되지. 그걸 왜 좋았어?
어딨냐? 김범 같은 사람이.
어, 있을 수 있지.
<laughs>
근데 그걸 왜 좋았어?
잘생겨서.
아, 뭐야?
<laughs> 볼래요.
아, 보세요. 아, 찍어요?
그 덥다 찍을 건가요?
아, 유튜버답게. 네. 네, 보세요.
좀 많이 다졌다. 이만큼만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와, 참치 미역국.
참치미역국 드셔 안 먹어봤어?
네.
진짜요?
네.
부자군요.
그 부자인 거예요?
<laughs> 끓이겠습니다.
와. 우와. 와. 계란을, 계란 깨는 거 너무 프로페셔널해 보여요.
이 집 계란을 동내겠습니다.
오. 계란말이에 맛술을 넣는다는 사실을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이거 요즘에 내가 빠진 양배추 샐러드거든.
음.
소금, 후추, 참기름 넣으면 끝이야.
음.
고소하고.
맛이 없어?
소금 너무 많이 넣었어.
<laughs> 언니가 다 먹어. <laughs>
아우! 저보다 저희 집 후라이팬을 잘 쓰시는 것 같아요.
어? 이거 스페인 후라이팬이 어렵군요.
맞아요.
큰일 났어요. 스크램블이 될 각이에요. <laughs>
베이컨 이렇게 하는 줄 몰랐어.
언니, 꼭 찍어야 돼?
응? <laughs> 너가 찍으라며.
<laughs> 잘하는 모습만 찍으면 안 돼? 모르겠다. <laughs> 이야! 이렇게 하면은 계란말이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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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 빼고. 이런 느낌.
됐어, 됐어.
증거인멸. 음. 어? 어?
아, 에이치비디 하고 싶었던 거지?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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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만 받을게. <laughs> 마음만 받을게.
<laughs> 케첩 부족 이슈로.
어. 에이치비디 감사합니다.
많이 먹어.
감사합니다.
국자 비슷한.
우와. 우와.
갈비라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우와. 이거 거의, 이거는 한우야, 지금. 한우 수준 아니니? 음.
어때?
오.
괜찮?
응. 야.
괜찮아?
응.
<laughs>
야, 너 진짜 요리 잘한다. 와.
미역국 같고.
와. 야, 미역국 나는 진짜 거의 한 시간은 끓여야 맛이 나던데.
엠에스지를 넣으면 된다고.
엠에스지 뭐 넣었는데?
피쉬 소스 같은 거 넣으면 된다고.
그, 난 안 넣은 줄 알아? <laughs> 나는 색깔이 거의 검불, 검, 검해져. 너무 많이 넣어서. 뭔가 애쓰, 애쓰지 않았는데 맛있다. 맛있는 느낌이다. 나는 내가 만든 미역국은 진짜 애써서 겨우 맛있는 미역국이거든? 음,
음.
감동이야.
계란말이 나름 괜찮아요.
진짜. 진짜 감동이야. 진짜 고마워, 유진아.
음.
음.
<laughs> 아니.
나랑 결혼할래?
<laughs> 싫다고 몇 번 얘기했을 텐데. <laughs>
야, 이거 진짜 결혼하고 싶은 맛이다.
난 김범이랑 하고 싶어.
내 동생 이름 김범준인데. 이건 우연히. <laughs> 혹시 알고 얘기했니?
그럼 소름 끼쳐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어, 웃겨.
요 근래에 먹은 밥 중에 제일 행복하고 맛있다.
응, 진짜?
응.
<laughs> 다행이네. 안 짠데?
맛있지 않아?
응. 뭐만 넣는다고 언니?
소금, 후추, 참기름. 진짜 맛있다. 그러고 보니까 진짜 너가 한 요리 먹는 거 오랜만이다.
어, 맞네?
오, 그러네.
맞네? 원래 자주 먹었는데.
일 년, 반년 만이네. 그 반년 넘게 만이야.
채소하고 언니 먹은 적 없나?
채소하고 없지 않을까?
어제 말 탔다?
말?
<laughs> 말이 일하기 싫어했어. 멈췄어, 얘가. 말 관리하는 사람 되게 느긋해 보였어.
음.
그래서 거기 취직하고 싶어.
음. 아니, 말이, 말을 안 들었다고. 그래서 되게 강압적으로 하지 않는 곳인가 보다 생각해서 다행이다 생각을 했어.
응. 흔한 자취생 밥상 아니야?
이건 자취생 밥상이야. 이건 엄마 밥상이야. 진짜로. 아니, 누가 자취생이 이렇게 먹냐? 너 자취하면 이렇게 먹을 거야?
근데 미역 국에 계란, 양배추잖아.
자취생 일단은 반찬이 두 개 이상인 게 말이 안 돼. 메인 하나.
음,
일단 난 그래.
음,
요리를 두 개를 한다? 파티인 거지. 밥 더 먹어도 되겠다.
음.
아주 알지? 나 최, 이거 근래 제일 많이 먹어.
아니, 진짜?
너 원래 밥 이거 절반 먹거든? 나눠서 먹거든.
언니 옛날에 되게 먹었잖아.
<laughs> 그래서 그랬어.
제육볶음 했을 때.
그것도 네가 요리해서 그랬어. 된 거 같은데 그래도 이거는?
완전 잘 나와. 대박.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그럼 성냥하는 것부터 해야 돼. <laughs> 할게.
우와, 나 서른 살이야. 어쩜.
애기야.
서른 살이라니.
멋있다. 멋있는 나이야. 생일 축하합니다.
아. 자, 소원.
일단 소원 비세요. 이 언니 소원 한 십 분 비는 거 아니야? <laughs> 와, 축하해. <laughs>
와.
버터 엄청 들어갔을 것 같다. 먹어볼게. 네. 어때?
맛있어.
맛있어?
음. 음. 음.
잠깐만.
야, 이거 스콘에 딸기잼에 버터 들어간 맛인데?
응.
야.
약간 clotted cream 느낌도.
이거 뭐냐?
그 스콘에 하얀 크림 발라 먹는 거 있잖아.
와, 근데 진짜 맛있다.